유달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길이 옛날 옛날. 하나, 둘, 셋. 와, 목포다.
목포 앞바다. 봐봐, 여기가, 여기가 아예 시내인가 본데? 목포 시내. 그치? 응.
아, 저까지 가야 되네.
왜?
그러니까 머리 머리 자르라니까 왜 그래?
다리가 기니까.
아니, 머리 잘랐어요. 머리 잘랐어요.
봐도 될 것 같으면 저 올려드릴게요. 보세요 한번. 제가.
자, 스마일.
네?
네?
꼬마도 좀 보여주고. 신기하지?
아, 얘들 지금.
네, 아니 유튜브에 올라간다고. 한번 보라고.
아, 지금요?
<laughs> 아줌마가 해. 그냥 재미로 하는 거야. 이렇게 여행 다니면서.
자, 올라 한번 찍어줄게.
연, 찍는데 연초 엄마라고 쳐봐. 유튜브에 들어갔어. 연초 엄마 위에 뜰 거야. 연초가 우리 강아지야.
아.
비숑 하얀 거 그거 나올 거야 아마. 한번 봐봐. 그래도 보면 좀 신기하지.
지금 제목 이름 나오는 거야?
네, 다 나오죠. 다 나오지.
일단 검색해봐.
응. 얘도 목소리도 나오고 다 나와.
뭐예요? 이름이?
연초.
연초.
연초가 그 강아지 이름이야.
강아지 이름이라.
그 하얀 강아지 비숑 있지? 털 많이 이렇게 뭐 사자머리 같은 거 그거요. 그거 그림 올라올 거야.
나 나온다.
내가 가서 편집해서 올리면 한 이, 삼 일밖에 안 걸려.
저 일호초등학교에서 뉴스에서 나온 적이 있었어요.
아, 그래? <laughs>
자, 내려가서 아까 팔각정으로 갑시다. 또 그쪽으로 가서 또 잠깐 또 쉬었다가.
바로 가면 안녕히 계세요.
어, 봐봐. 연, 연, 잃어버릴 수도 있어.
나
연초, 연초.
연초.
왜 연초인 줄 알아? 그래 안 잊어버려.
뿌듯하겠어.
그 아줌마 아들이 담배 끊는 이후로 이 강아지 이름도 그렇게 짓고 담배도 끊었어.
두 가지 일을 다 해서 뿌듯하겠어. 엄마 엄마 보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데.
이 년 됐어, 강아지가.
음.
<laughs> 그래서 이름이 그래 좀 특이해.
어, 산정동 살아.
맹세부터.
야, 여기 이제 유달산 올라오면 쭉 올라가야 돼.
아, 여기 또 뭐야? 아,
그냥 구름다리는
여기는, 여기는 아는 사람이 없어. 가이드 할 만한 사람이. 그치? 설명이 안 되네. 보니까 아무도 모르는데 다. <laughs> 그냥, 아, 이게 그런가 보다. 대충 대충 생각하고 그냥 지나가야 돼. 여기가 저긴가? 해수욕장인가? 그쵸? 여기는 해수욕장 같아. 봐봐.
아.
멋있게 차오.
무릎 꿇고 만세. 아, 네.
아니, 저기가 유달산이라고 우리 갔다 온 데가? 아.
이쪽에서 일로 흘러.
이런 데서 많이 만들어가지고 이게 감각이 없어. 이런 데 왜
많이 다니. 여기 펜션은 아까 저 건물이 다 펜션인가? 배가 아, 배 간다.
아이고 이뻐라. <laughs> 얘는 무슨 옷을 이렇게 이쁜 옷을 입었어. 으.
카메라 찍어주신다.
머리가 곱구나. 내가 여 아, 이뻐라. 아이고, 아, 우리 아들 사랑한다고 내가 쓰는 거야. <laughs> 매 내가 여기 잡는 게 매 담배 피는 것만 잡히는 것 같아. <laughs>
저기 저기 사진 찍는 거 한번 보세요. 저기.
어떻게 찍어요?
저기 사진 찍는 거.
아, 저렇게 찍어? 저렇게 찍어?
네, 요즘에 저렇게 찍어요.
아, 자연스럽게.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뒷모습, 뒷모습 찍는 거예요. 원래 뒤를 보는 게 아니라 앞을 봐야 돼요.
행복하겠다.
머리 잡아, 나 머리 잡아. 어, 좋아.